전라남도가 말산업을 집중 육성합니다. 지원을 뒷받침할 조례가 제정되면서 말산업 육성에 힘이 실릴 전망입니다. 목포 지역의 현안을 논의하기 위해 목포시와 국회의원 당선자가 만났습니다. 의대 부지와 관련해서는 집행부와 당선자 사이 이견이 있었습니다. 전남에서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36세 남성 방글라데시인으로 전남 17번째 확진자입니다. 천사대교 개통으로 섬 관광 수요가 크게 늘면서 전라남도가 지역의 섬들을 테마숲으로 가꾸기로 했습니다. 서남해안은 꽃과 평화, 동부권은 해양 레저 스포츠가 중심 컨텐츠로 선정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전남의 말산업은 제주도나 경기도에 비해 열악한데요. 올해 초 전라남도가 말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한 5개년 종합계획을 밝힌 데 이어 지원을 뒷받침할 조례가 만들어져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송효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남의 말 사육두수는 지난해 말 기준 738마리, 승마 인구와 말 관련 업체 수가 적어 제주도나 경기도 등에 비해 말산업이 열악한 실정입니다. 전라남도의회가 말산업을 미래 농축산업 혁신 성장 동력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육성하기 위해 조례 제정에 나섰습니다.
GNP 3만 달러가 넘어서면서 승마와 요트 산업이 발전한다고 합니다. 전남의 말산업 육성을 위한 정책 수립과 지원에 필요한 사항을 정함으로써 말산업 발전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이바지하고자 관련 조례를 제정하였습니다.
앞서 전라남도는 지난 1월 말산업 육성 5개년 종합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오는 2024년까지 4개 분야에 742억 원을 들여 승마산업 인프라 구축과 말 사육농가 육성 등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특히 700여 마리에 불과한 말 사육 두수를 2024년까지 2,000마리로 늘리고 승마시설도 40곳으로 확충하기로 했습니다. 또 유소년 승마단도 현재 8곳에서 15곳으로 확대하고 학생 승마 인구도 연간 10,000명씩 늘릴 계획입니다. 이번에 지원 조례까지 갖춰지면서 전남의 말산업은 탄력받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계획과 조례 제정에 지역에서는 반기는 분위기입니다. 말산업 지원에 대한 근기가 마련된 만큼 활성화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의 목소리도 높습니다. 허울뿐인 계획과 조례로 남을 수 있다는 우려 때문입니다.
너희끼리 해라 이렇게 한 것보다는 최소한 말과 관련된 담당자들은 연수를 보내든 교육을 보내든 이것을 정기적으로 같이 승마하는 말산업 하는 사람들하고 공감대가 형성돼야 됩니다. 그런 차원에서 공무원들이 같이 이해가 된다면은 훨씬 초석을 닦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육성계획과 더불어 제도적 기반까지 갖춰진 전남 말산업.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발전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송희창입니다.
장흥군이 장흥 한우삼합 떡갈비를 개발해 첫 선을 보였습니다. 장흥 한우삼합 떡갈비는 지역 대표 특산물인 장흥 한우와 키조개, 표고버섯을 주재료로 만들어졌습니다. 일반적으로 국내에 유통되고 있는 한우 떡갈비는 한우고기와 돼지고기를 섞어서 만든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장흥 한우 삼합 떡갈비는 전국 최초로 한우고기와 수산물, 임산물을 함께 곁들여 맛은 물론 영양가치 면에서도 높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떡갈비는 한우협회 장흥군 지부에서 제조와 판매를 담당할 예정입니다.
아무래도 다른 경우에는 뭐 착색제라든지 조미료라든지 이런 화학적인 것들이 많이 들어가는 반면에 이 장흥의 좋은 재료들을 썼더니 그런 화학적인 것들을 일절 넣지 않고도 충분히 맛있는 맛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요리했을 때 굉장히 아주 훌륭한 식재라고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21대 국회 출범을 앞두고 목포시와 국회의원 당선자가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목포의 현안을 논의하기 위한 자리인 만큼 국비 확보와 사업 추진의 속도가 붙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다만 대학 부지의 용도를 바꾸는 문제와 관련해서는 총선 과정에서 의대 유치 논란이 뜨거웠던 만큼 집행부의 계획과 온도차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고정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목포시 관계자와 국회의원 당선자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주요 현안 사업 가운데 아직 국비가 확보되지 않았거나 당장 추진이 시급한 사업을 건의하기 위해서입니다. 목포시가 내놓은 건의사항은 모두 42건. 천만 관광도시 건설을 위한 현안 사업 22건과 해상풍력 기반 구축처럼 국고 지원이 필요한 SOC 관련 사업 20건을 제시했습니다. 그러면서 지역 숙원 사업 해결에 정치권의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앞으로 해야 될 일들이 아주 산적에 있습니다. 우리 당선인께서 또 저희 시와 함께 효율적으로 체계적으로 잘 접근해서 잘 이루어져서 우리 시민들한테 기쁨을 주는.
국회의원 당선자도 최대한 협력할 것을 약속하면서 당 정청을 두루 거친 경험과 집권 여당의 원팀 정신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후보 시절에 내건 공약을 이행할 수 있도록 행정의 적극적인 지원도 요청했습니다.
목포시 발전이라고 하는 계획을 가지고 공약을 내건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공약들이 목포시 정책에 잘 담겨서 잘 반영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기대감도 갖고 있습니다.
중장기적인 현안과 더불어 코로나19 사태의 수습책이 시급하다는 목소리도 이어졌습니다.
코로나 이 시점에서 당장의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시 자체적으로도 현실적으로 소상공인들이 직접적인 어떤 수혜를 받을 수 있는.
하지만 옥암동 대학 부지의 용도를 바꾸는 데 힘을 실어달란 요청엔 목포시와 입장이 서로 미묘하게 엇갈렸습니다. 목포시는 의대 부지를 감안해서 일부만 바꾸겠다는 입장을 내놨지만 당선자는 정부의 공공의료 분야 확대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의대가 들어설 부지만큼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해야 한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이게 부득불 용도를 변경하게 되면 그 목적을 상실하게 되잖아요. 그 불일치가 생겨요. 소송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대학 부지로 쓰겠다고 결정한 게 10여 년밖에 안 됐는데 별다른 대책이 안 보이니까 바꾸겠다라고 하는 것은 행정의 신뢰성 문제에 심각한 불일치가 생기는 거거든요.
원도심에 편중된 고등학교 재배치 문제와 관련해서도 대학 부지 활용을 적극 검토해야 한다는 주문도 이어졌습니다.
이게 지금 뭐 의과대 문제도 있고 그다음에 우리 목포의 또 고질적인 문제입니다만 우리 학교 재배치 문제하고 지금 관련이 있는 내용 아니겠습니까?
7대 지방선거와 21대 총선을 거치면서 시정 모두 민주당 원팀으로 재편된 목포. 당 차원의 협치를 통해 낙후된 지역의 성장 동력을 확보할 수 있을지 앞으로의 행보가 주목됩니다. 헬로TV뉴스 고정민입니다.
목포시의회가 지난 7일부터 일주일 동안 진행된 356회 임시회를 마무리했습니다. 목포시의회는 임시회에서 코로나19 긴급 재난지원금과 고용 관련 특별 지원 사업을 비롯해 소상공인 지원을 위한 조례 개정안 처리 등 20여 개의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특히 3회 추경 예산안을 심사하면서 코로나19 관련 예산 685억 원 증액안을 최종 의결했습니다. 전남에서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방글라데시인으로 36세 남성 외국인 근로자이며 전남 17번째 확진자입니다. 이 남성은 고국 방문 후 다카 공항에서 출발해 이달 12일 입국했으며 광명역에서 KTX 해외 입국자 전용 칸을 이용해 나주역에 도착했습니다. 입국 후 별다른 증상은 없었으며 도착 직후 영암군 선별진료소에서 검체를 채취해 전남보건환경연구원에서 진단검사를 받아 13일 새벽 최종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확진자는 현재 강진의료원 음압병실로 이송돼 입원 조치 중입니다. 현재까지 파악된 접촉자는 나주역에서 자택까지 확진자를 이송한 회사 동료 1명이며 KTX와 항공기 탑승객 등은 현재 조사하고 있습니다. 전남에서 발생한 17명의 확진자 가운데 해외 입국자는 9명으로 53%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전체 확진자 가운데 12명은 완치 후에 퇴원했으며 나머지는 순천의료원과 강진의료원에서 입원 치료 중입니다. 전남 지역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한 이태원 일대 방문자가 300명을 넘어섰습니다. 전라남도가 지난달 24일부터 지난 6일까지 이태원 일대 방문자를 파악한 결과 모두 312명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가운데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한 이태원 클럽을 직접 방문한 사람은 15명으로 진단 검사 결과 14명은 음성 판정을 받았고 1명은 검사 중입니다. 이태원 주변 업소 등을 방문한 사람은 297명으로 이 중 197명은 음성, 100명은 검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방문자 가족과 동거인 7명은 진단 검사 결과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전라남도는 현재 클럽과 콜라텍 등 27곳의 유흥주점에 대해 집합금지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또 이태원 클럽과 서울 강남구 논현동 블랙 수면방 등을 방문한 도민에 대해 진단검사와 대인 접촉금지 행정명령을 발동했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이 전국 최초로 일선 학교까지 소통이 가능한 영상회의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영상회의 시스템은 직접 출장을 가지 않고도 영상을 통해 회의에 참석할 수 있도록 해 원거리 출장 등으로 인한 수업 결손을 줄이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전남의 경우 도서 벽지가 많아 각종 회의 참석에 대한 교직원들의 원거리 출장에 대한 부담이 줄어들 것으로 도교육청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원격지에서 실시간으로 PC나 노트북, 모바일 등 다양한 기기로 접속이 가능해 쉽게 회의에 참석할 수 있습니다. 전남교육청은 성공적 조기 정착을 위해 주기적인 모니터링과 빈도수 관리 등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전라남도가 63개 섬을 명품 테마숲으로 조성합니다. 현재 전남 지역에는 2,165개의 섬이 있으며 전국의 64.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천사대교 개통 등으로 섬 관광 수요가 크게 늘고 있어 이에 따른 섬숲 조성을 적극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서남해안 섬숲 생태복원사업 종합계획이 올해 국고사업으로 선정돼 오는 2029년까지 총 3,750억 원을 투자할 계획입니다. 우선 목포와 신안, 무안, 진도, 완도 등 다도해권을 중심으로 사계절 아름다운 꽃이 필 꽃섬 35개소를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대표 선도 사업으로 신안하의도 평화의 숲 조성에 350억 원을 투자해 동북아 평화 상징숲을 추진 중입니다. 또 영암과 강진, 해남, 장흥 등 남도 문화권은 역사와 문화, 인문 컨텐츠를 가미한 섬숲 14개를 복원해 지역의 관광자원과 연계하기로 했습니다. 여수와 고흥, 광양 등 동부권은 섬과 섬을 연계한 해양 레포츠 섬숲 14개소를 조성해 다양한 즐길거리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전남을 찾은 관광객이 6천만 명을 넘어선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한국문화연구원이 지난해 전국 주요 관광지 입장객을 분석한 결과 전남을 방문한 관광객이 6,255만 명에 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018년보다는 1,182만 명이 증가했으며 경기도에 이어 두 번째로 많은 수치입니다. 전라남도 내 시군 중 가장 많은 관광객이 방문한 곳은 순천시로 1,000만 명을 넘었습니다. 또 전년 대비 40% 이상 관광객이 증가한 지역은 목포와 광양, 신안, 해남, 고흥, 완도, 진도, 담양 등 8개 시군입니다. 특히 신안군은 천사대교 개통으로 전년 대비 113%가 증가했으며 목포시는 해상 케이블카 개통으로 처음으로 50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광양시가 이상 저온으로 인해 피해를 입은 과수농가를 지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광양시는 지난 3월과 4월 이상 저온으로 인해 피해를 입은 진월면, 다안면, 옥곡면, 매실과 배 재배 농가 300곳에 대한 피해 보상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지원 내용은 과수 피해 복구에 필요한 농약비로 국비 2억 원을 포함해 전체 사업비 3억 원가량이 이달 안에 집행될 예정입니다. 본격적인 영농철을 맞았지만 코로나19 사태로 농촌이 일손 부족에 시달리면서 진도군 공직자와 사회단체가 일손 돕기에 나섰습니다. 진도군과 기관 사회단체 회원 200여 명은 최근 작업장 7곳을 찾아 제초 작업과 못자리 벽시 파종 등 영농활동을 지원했습니다. 현재 농촌 지역은 코로나19의 영향으로 외국인 계절 근로자 투입이 어려워 심각한 일손 부족 현상을 겪고 있습니다. 광양시가 오존 농도가 높아지는 하절기에 대비해 오는 10월까지 오존 경보제를 운영합니다. 광양만권은 지리적으로 여수 광양산단의 석유화학 공장과 제철소 등 대형 오염물질 배출 사업장이 밀집돼 있고 다른 도시에 비해 교통량이 많아 하절기에 오존 발생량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대기 중 오존 농도가 시간당 0.12 ppm 이상이면 오존주의보, 0.3 ppm 이상이면 경보, 0.5 ppm 이상이면 중대경보를 발령할 계획입니다. 광양시는 오존 발생을 낮추기 위해 운행차 배출가스를 집중 단속하고 공회전 제한지역 점검과 대기 배출시설 중점 단속, 주요 도로면 살수 활동을 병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여수시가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는 사각지대 근로자에게 특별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여수시는 코로나19 지역 고용 등 특별 지원 사업 기준을 대폭 완화해 이미 지급된 1차 신청자들에 대한 추가금을 별도의 신청 없이 일괄 지급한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50만 원 미만 차등 지급된 96명을 비롯해 중위소득 기준으로 제외됐던 100명을 추가 지급해 전체 196명에게 6,700만 원이 전달됐습니다. 목포시청 5급 이상 간부 공무원들이 긴급재난지원금 기부에 동참하기로 했습니다. 목포시에서는 먼저 김종식 시장이 전액 기부를 결정했고 5급 이상 간부 공무원은 77명 모두가 자율기부를 결정했습니다. 기부에 동참하지 않는 다른 직원들 역시 지역 상권을 이용하거나 선결제를 통해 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방침입니다. 여수시가 학교급식 수산물 꾸러미를 고등학생에 이어 초등학생과 중학생 가정에도 전달합니다. 여수시는 지역 내 2만 1천여 명의 초중학생 가정에 6억 5천만 원을 긴급 투입해 수산물 꾸러미를 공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수산물 꾸러미는 학생 1명당 3만 원 상당의 반건조 우럭 3마리와 참돔 2마리가 들어있습니다. 학교에서 개인정보 동의를 거쳐 일괄 택배 배송되며 등교 수업 일정에 맞춰 순차적으로 공급할 계획입니다. 우리 지역 날씨입니다. 스승의 날인 15일 새벽에 제주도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 밤까지 이어지겠습니다. 특히 아침부터 오후 사이에 강한 비구름대가 유입되면서 전남 해안에는 많은 양의 비와 함께 돌풍을 동반한 천둥 번개가 치며 요란스럽게 내리겠는데요. 예상되는 강수량은 내륙을 중심으로 30에서 80mm, 전남 해안과 지리산 부근에는 시간당 30mm 이상의 강한 비와 함께 120mm 이상의 비가 예상됩니다. 더불어 해안을 중심으로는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 것으로 보여 강풍과 비 피해가 없도록 각별한 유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우리 지역 아침 기온 16도에서 시작해 낮 기온은 21도에 머물면서 기온이 크게 오르지는 못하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다음 주 화요일까지는 비가 오락가락 이어지겠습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남해 서부 먼바다를 중심으로 바람이 초속 16m로 강하게 불고 물결도 최고 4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또한 돌풍을 동반한 천둥 번개가 치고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으니 해상 안전에 각별한 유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생활 날씨입니다. 낮은 구름대 유입과 내리는 비로 인해 가시거리가 짧은 곳이 많겠으니 교통안전에 각별한 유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또한 짙은 안개까지 더해지면서 항공기 운항에 차질이 있을 수 있으니 이용객들은 사전에 운항 정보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You gotta notice, hey, I'm falling in love. Huh? You're feeling something, yeah, you cannot control. Just in time you came and you changed all my perspective. Yes, in time you came and I love it.
이상으로 헬로티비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